지금 텔레비 보면 미치겠어요. 볼 게 없어. 난 그래서 동물의 왕국 하나 봐. 왜냐면 호랭이는 절대 거짓말 안 해. 코끼리 거짓말 안 하고. 텔레비 보면 전부 거짓말만 해. 무슨 거짓말 대회만 해. 나 웃기는 게 국회의원들이 머리가 안 좋아. 청문회라는 걸 없애야 돼. 박근혜 여사를 청문회 석상에 앉혀놓고 왜 군대 안 가냐고 물어보는 소리야. 박근혜를 앉혀놓고 병역 문제를 따져. 국회의원 중에서 군대 안 간 놈이 37%야. 군대 안 갔다 온 놈이 어떻게 군인 얘기를 따지냐. 뽀빠이가 짧아. 그런데도 ROTC 장교 출신이야. 탱크 소대장 출신이야. 김신조 나오던 날 내가 소대장이야. 부대장. 밤에 죽어. 그놈 잡으러 다니느라고 4개월을 죽을 뻔했어. 이렇게 작아도 군대를 가는데 멀쩡한 놈이 군대 안 가려고 뼈 부수고 어깨 빼고 그래갖고 나라에 무슨 도움이. 그런 놈은 죽여버려야 돼. 나라가 다 하기로 한 걸 안 하는 놈은 죽여야 돼. 왜 이렇게 법이 약해? 지금 요 조그만 빈소에 분향소가 있어. 여기에 분향하는 사람만 우리나라에 살 수가 있다. 외국 사람. 정말로 내가 지금 광주로 가야 돼, 광주. 용산 가서 기차를 타러 가다가 왔는데 명호야 어디 갔냐? 야 때문에 꿈에도 나타나 하도 전화했어서. 나 왔다. 자, 우리 조 의원님, 국회의원 중에 진짜 국회의원 살아있는 거 이거 하나야. 맞지? 내가 얘네가 지난 얘기 하나 하자. 조 의원, 몇십 년 전에 국회의원 10명이 남이섬을 갔다네. 근데 그날 비가 250mm 왔어. 남이섬이 헬기가 와서 사닥다리가 탁 내려왔어. 10칸. 빨리 타요! 조 의원이 거기 있었습니다. 아빠가 먼저 올라가라고 다 양보하고 자기 몸이 허리까지 왔을 때 마지막에 매달렸는데 뭐라고 하는지 알아?
조종사가 하나 내려라. 나도 빠지겠다. 하나 내리라. 10명 중에. 누가 내려? 안 내리지. 그때 조연이 끝에 매달려서 가면서 내가 떨어질 테니까 박수 한번 보내주시오. 아니, 쟤 누가 박수하라고 그러지? 국회의원 얘기하는데 오늘 쪼다 600 치고 앉았어. 내가 내릴 테니까 9명들 박수 보내주시고 잘하세요. 9명 박수 치다가 다 떨어졌어. 혼자 와서 혼자. 그런 사람이야. 그애가 있어요. 뽀빠이는 충청남도 초백입니다. 우리 당 이렇게 생각, 뭉쳐라, 뭉쳐, 합해. 왜 그렇게 따로따로 놀아? 군대 안 가려고 하는 놈이 아버지가 눈 하나 무조건 안 뺀다고 하래. 그래서 갔는데 거짓말로 눈 징병 검사하는데 안 보이네요? 이것도? 예, 안 보여요. 그것도 안 보여? 예. 이상해서 간호장교를 홀딱 뺏겨갖고 그 앞에서 세워놨대. 판때기 앞에. 안 보이냐? 그래서 이상하게 베는데도 안 보여. 정육점 같은데요. 안 보여요. 진짜 안 보여? 그냥 팼다가 안 보이래. 왜 서, 이 자식아. 서가지고. 그래서 양구로 군대 간 놈이 하나 있어. 우리는 하기로 한 걸 하자. 내 이렇게 조그맣고 작은데 어디에 쓸 데가 있나? 오늘 우리 공화당 이거 쓸 데 있잖아. 됐지? 오빠의 키 작다고 약 올리지 마. 고종황제 158이야. 순종이 154, 나폴레옹 156, 등소평 158. 나 160이야. 약 올리고 있어. 와, 별거 아니야. 걱정하지 마세요. 저 지금 조율, 조춘 둘이 친척이야. 조국만 빼고.
조국만 빼고.
저 19평 아파트에 31년째 삽니다. 넓습니다. 뭘 그렇게 큰 집을 살라고 그래. 저 차 36년째 탑니다. 그걸로 전방위문 4,300번 다 했습니다.
저 차 하나 사줄 사람 없고 그래도 괜찮아요. 집 19평, 건강 80평, 행복 150평에 삽니다. 그러면 되지 뭐. 여러분, 잠들면 집안 평수하고 상관이 없어. 집안 평수하고 상관이 없어. 인간이 개만도 못해. 왜? 개는 아무리 어려워도 단독주택에 산다. 개 셋방 사는 거 봤어? 걱정하지 마세요. 다 잠들면 똑같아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어제 죽은 재벌은 오늘 아침에 라면도 못 먹는다. 말 되죠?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이 훌륭해. 근데 그분 지금 라면 먹을 수 있어? 우리가 낮아. 살아있음에 감사하고, 제가 이제 늘 주장하는 게 뽀빠이 10계명이 있습니다. 10계명 10가지. 잘 들어. 일일이 따지지 말자. 이유를 달지 말고 삼삼하게 살고 사정없이 일하라. 오땡큐를 자주.